안녕하세요. 수정뱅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래도 굉장히 자주 마시는 편에 속하는 요 버드와이저. 되게 대표적인 미국의 라거죠. 이랬는데 미국 아니면 미국의 대표적인 라거 맞습니다. 저는 버드와이저 하면은 생각나는 추억이 있는데요. 여러분 진짜 바보짓을 했네요. 녹음을 안 하고 있었어. 아, 미쳤나봐 진짜. 실수투성이인 유튜버네요. 요 버드와이저에 대한 추억을 얘기하다 말았어요. 아, <laughs> 성질나. 어쨌든 <laughs> 여름밤에 노상 맥주, 여름밤에 밖에서 이렇게 새벽까지 노는 이런 행위들을 못한 지 되게 오래됐잖아요. 그립다. 어쨌든 제가 그래서 그때 한창 그럴 수 있을 때 제가 이태원을 되게 좋아했어요. 이태원에서 클럽은 안 가고 라운지 펍, 라운지 바 이런 데를 많이 갔어요. 그때 이 버드와이저를 진짜 많이 마셨어요. 선택권이 없기도 했고요. 되게 쌌어요. 뭔가 이 버드와이저 한 병에 3,500원. 갔던 데가 굉장히 유명한 팝송들을 되게 신나게 리믹스해서 틀어주는 데였거든요. 그래서 거기 맨날 이렇게 스피커 근처에서 와, 소리 빵빵하다 하면서 이렇게 요 버드와이저 병맥주를 이렇게 홀짝홀짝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 구경하고 그러고 놀았던 20대 초반의 기억이 있습니다. 짠! 아, 그럼 맥주 마시는 소리도 다 안 들어갔겠다. 근데 요 버드와이저 요런 기본적인 라거들에서 쉽게 날 수 있는 off flavor, 그러니까 맥주에서 나면 안 되는 안 좋은 맥주. 자세한 내용은 저도 공부를 해야 알기 때문에 off flavor라는 말이 있다 정도만 설명을 해드리고, 나무 맛, 그러니까 나무 맛, 오크통에 숙성시킨 맥주들 같은 경우에는 그 나무 오크통의 향은 나겠죠? 근데 그렇게 만들지 않은 맥주에서 나무 맛이 나면 이건 잘못 나면 안 되는 맛이잖아요. 그런 걸 off flavor라고 합니다. 근데 요런 라거들에서 쉽게 날 수 있는 off flavor가 약간 쇠맛 이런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라거는 무조건 신선한 거. 어떤 맥주든 그렇겠지만 이런 기본적인 라거들은 신선도가 제일 최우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요 여름 과일들을 먹어볼게요.
약간 자취하고 나서 생활력이 좋아지는 느낌을 이제 갈수록 확 느껴요. 방송이 맞아? 알겠어요. 엄청 귀엽게 깎아야겠다. 오! 아, 왜 이래? <laughs> 속상해. 어? 제정신이 아니죠? <laughs> 옷이랑 이렇게 다 물에 담가놓고 왔고요. 바닥도 다 닦았고 다행히 그렇게 넓은 범위로 쏟아지진 않아서 제가 다 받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급하게 새로 편의점에 가서 맥주를 사왔습니다. 하이네켄 다크라거고요. 다크 비어라고 되어 있지만 라거 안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이 있다라고 알려줄 수 있는 뭔가 좋은 예시죠. 다크라거. 네덜란드 거고 5도네요. 텐션 올려, 텐션 올려, 텐션 올려, 텐션 올려. 그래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짠! 짠! 맛있네요. 얘는 확실히 맛 설명을 할 수 있는데 라거라고 생각했을 때 느껴지는 이제 보편적인 맛들 있죠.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기억하는 맛, 그런 들큰한 보리맛, 탄산감, 좋은 음용성 이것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에 약간 구운 비스킷, 튀겨서 만든 과자 아니에요. 구워서 만든 비스킷, 조금 구수달달한 맛이 한 겹 더 쌓아지는, 하지만 묵직하진 않은, 정말 그 쌓아진 구수한 만큼만 묵직한, 막 무겁지 않아요. 그런 맛입니다. 저는 요거 좋아해요. 기본 하이네켄보다 요걸 더 좋아합니다. 그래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그러면 제가 이제 예쁘진 않지만 어쨌든 깎은 과일들을 먹어볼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딱복부터 먹을게요.
근처 과일 가게에서 5개에 10,000원인 걸 사왔는데 이게 마지막이에요. 너무 맛있어. 조합 나쁘지 않네요. 참외. 참외는 시장에서 사서 저렴하게 샀는데 대신 약간 복불복이 있는 느낌? 어떤 건 되게 안 달고 어떤 건 되게 달고. 얘 괜찮네요. 7개에 4,000원이었어요. 진짜 싸죠? 요거에 요 천도복숭아 하나 이렇게 여기요 천도복숭아요 하고 덤으로 주셨어요. 한바탕 난리 후에 이런 평온이 그래도 찾아오네요. 진짜 어이없다. 되려 이게 조금 더 기본 노랑 황금빛 라거보다 이게 조금 더 보리차 같은 맛이 나요. 제 느낌에는. 서비스로 주신 천도복숭아 먹어볼까요? 나쁘지 않네요. 덕분에 미국에서 <laughs> 네덜란드까지 멋진 주류 여행을 했습니다. 맛있어요. 잘 어울린다, 요 두 개. 뭔가 묘하게 잘 어울려요. 참외가 뭔가 상콤, 새콤 이런 것보다는 들큰하잖아요. 그 들큰한 맛에 그 결이 닮아서 그런지 잘 어울려요. 짠!
<laughs> 한 번에 너무 많이 마셨나봐. 온다. 남은 과일들은 콘텐츠 기획하면서 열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걸로 마무리해요. 또 재밌고 알차고 기분 좋은 콘텐츠 만들어 오겠습니다. 또 만나요. 수정뱅이였습니다. 짠.